중간에 저렇게 펜 깔아놓으시고.
와, 진짜 멋있어. 오. 창동 주공 1단지에 왔습니다. 창동역 가보자. 창동 상하 1차 아파트 안전진단 최종 통과 재건축 확정이라고 크게 붙여놨네 저기.
응? 그 정도로 허름해 보이지 않았는데?
신호시장에 비하면 건강해 보이는데 또 속사정은 그렇지 않나 보네.
왜 비교 대상이 그거죠?
아니, 저번 주인가에 갔다 왔으니까.
색깔을 싹 칠한 거 같은데도 여기 통과가 됐나 봐.
그러게.
그런 거랑 상관이 없나?
아니, 근데 뭘 색깔을 싹 칠해 보이지도 않네.
아니,
뭐 외관이 뭐 힘들어 보이네.
색깔을 칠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 느낌인데 멀리서 봐서 그런가?
아니잖아. 다 벗겨졌네. 저보다 뭐 안 칠해놨네. 꽃 다 필라 그런다 이제.
응. 벚꽃 몽울이 나왔어요.
저런 거 진짜 신기해. 지금도 하는지는 모르겠다.
외병 맞아?
몰라?
와.
나리 나리 개나리. 여기는 창동주 2단지.
지금
벌써 이게 색깔을 칠한 거지. GTXC 트리플 역세권 프리미엄 대단지 창동 상하 1차의 재건축 확정을 축하드립니다.
포스코네? 얘네는 정해졌나, 포스코로?
모르지?
아, 그냥 이렇게 해놓은 거야.
이게 2차입니다. 상하 2차. 효성 상하 2차 아파트라네. 확정됐다는 저거가 1차.
아, 다르긴 하다.
아.
뭔가 겉모양에서 좀.
오, 저기 막 공사한다, 인테리어. 여긴 빌라 단지. 이런 빨간 벽돌로 지어진 게 그 시대를 반영하는 뭐 그런 거던데.
응.
빨간 벽돌이 딱 그 시절이 있나 보더라고. 90년대 초반 뭐 이렇게.
10년대?
지하철 창동역 가는 길. 네, 바로 역 앞에 대림 아파트. 좀 시끄러울 것 같아.
응. 원래 다 이렇게 있어?
이렇게 여기는 여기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아, 원래, 오.
이렇게 들어가는 거라고 이거는. 타러 가는 게 이거야.
오.
저기 저 건물 올라왔다. 저 위에 저 뭔지 모르겠는데.
지상밖에 없. 아.
좀 무섭지? 이게 이걸로 이렇게 넘어가야 될 거야, 아마 저쪽을.
어디를?
반대로 가려면. 이렇게.
이게 뭔데?
이거 뭐 그때 뭐 창동 호재 중에 하나 만들어진 거라고 이거.
아, 그래?
오, 다 만들었네.
응, 엄청 높다.
이것도 뭐 그때도 뭐 저시고 저시고 하면서 생긴 거잖아. 근데 우리는 이걸 보러 온 게 아니고. 근데 이거, 오, 대단하다. 지금 만들고 있는 건가?
어, 아직 하고 있어.
야.
높은 건물이 엄청 생겼네.
이게 역이고. 저게 지금 역 공사, 원래 민자역사 계속 빠그러졌다가 뭐 진행이 된다 그러더라고.
아, 맞아.
그거 보러 온 거야.
음.
창동역. 볼까?